얼마가 드는 것보다 먼저 한 가지 제가 양 작가님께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양 작가님은 회사를 퇴사하신 다음에 카페에 대한 창업을 한번 생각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아, 카페 로망이죠.
네. 따뜻한 햇살 아래 향기로운 커피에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깔고 거기에 카페의 주인이 돼서 앉아있는 모습만 상상해도 너무 아름답잖아요. 근데 실상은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자, 카페 창업 비용 얼마 정도 생각하시나요?
한 1억 정도 생각해봤는데.
아주 작은 카페를 차리실 생각이신가 봐요. <laughs> 네.
네네네.
보통 이렇게 카페 하나 차는데 한 1억 7천 정도 든다고 해요.
아, 네.
네. 근데 1억 정도의 투자금이 있으시다고 하면 카페를 창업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양 작가님 생각하시는 에어비앤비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 것 같으세요?
아, 그래도 한 1억 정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창업을 하게 되면 1억이라는 돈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 에어비앤비는 정말로 좋은 게요. 실제 투자금, 보증료 빼고요. 실제 사라지는 돈, 즉 투자금이 500만 원, 1000만 원, 1500만 원에 이렇게 베이직, 제가 나누는 거예요. 표준, 그다음 프리미엄 형식으로 되는데요. 실제 일반 우리 수강생들이 드는 비용의 투자비는 500만 원 정도입니다.